지우지?
어, 누구죠?
아니, 야, 너 기억 못해?
아, 어, 기억이 안 나. 미안해.
<laughs> 괜찮아.
어,
지우, 너 진짜 똑같다. 어쩜 이렇게 똑같아?
어, 진짜, 어, 아닌데. <laughs> 고마워.
<laughs> 아니, 진짜 너무 똑같다. 지우야, 나 기억 못해?
아니,
아, 잘 생각해봐. 기억 날 텐데. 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진짜 서운한 거야.
기억 날 듯 말 듯. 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, <laughs> 맞아, 맞아. 나도 그, 어, 날 것 같아. 어, 난다, 난다.
그치? 너 오이 싫어해가지고 내가 오이 다 건져 먹어주고 막 그랬잖아.
어, 어, 나 오이 진짜 좋아했는데, 근데, 그랬을 때도 있을 것 같아.
그치? 너 오이 싫어한다고 했었어.
어, 어, 맞아, 맞아. 그런 것 같아. <laughs> 아, 미안해.
야, 진짜 오랜만이다, 야.
<laughs> 너 진짜 오랜만이다.
야, 진짜, 야, 잘 지냈어?
근데, 어, 나 잘 지냈지. 나 그니까, 야, 너 어디 가는 길이야?
나 지금 남자친구 만나러.
아, 방금 전화 거 <laughs> 지나간데, 어, <laughs> 봤어.
어. 야, 어떡해. 야, 우리 진짜 이렇게 만난 것도 너무 우연이다.
그니까, 아, 미안해. 내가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. 아니, 사람 너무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그냥, 아, 모르겠어.
아니야.
그냥 멍청인가 봐.
아, 갑자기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야, 살다 보면 다 그럴 수가 있지. 근데 약간 내가 침산초등학교 6학년 3반 이지명 했었을 때 바로 지명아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약간 템포가 살짝 늦긴 했었어.
어. 그니까, 지명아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는 다 기억하고 있거든. 널 진짜 좋아했었어.
야, 나도야. 아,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더 좋아했던 것 같아.
아, 그래. 야, 너무 반갑다.
그니까 진짜 반가워.
야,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우연이다. 야, 번호나 교환하자.
어, 야, 어, 그래, 좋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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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이 다음 달에 결혼하기로 해서 우리 다 같이 애들끼리 모이기로 했거든? 야, 너도 와라.
지연이?
어.
그 지연이? 와, 걔 결혼해?
야, 야, 너무 서운하다. 지연이 이렇게 좋아한다고?
아니야.
야, 나 갈래.
아, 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, 아니, 걔 회장이었잖아.
야, 나 석이었어.
아니, 근데 걔랑 나는 연락을 너무 많이 했어. 아, 야, 번호 먼저. 언제 어디선데?
와. 야, 그럼 내가 전화를 알려줄게. 너무 서운해가지고. 아, 미안해.
아, 어, 어, 그러니까.
내 남자친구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내가 가야 되거든. 이제 전화 누른다? 야, 너무 반가워.
내 다음에 진짜 무조건 알아볼게.
아, 그래. 다음에 커피라도 밥이라도 먹자.
알겠어, 좋아.
야, 가.
잘 가, 잘 가, 조심히 가.
아, 나 조심히 갈게.
어, 계산 조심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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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히.
야, 애들한테 말할게. 봤다고.
연락해줘.
야, 나 좀 예뻐졌지 않아?
너 완전, 그래서 못 알아봤나 봐.
<laughs> 야, 간다.